안녕하세요. 치료사 출신 강사입니다. 오늘은 걸을 때 머리와 몸통, 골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머리와 흉곽, 이 갈비뼈 부분, 그리고 골반 자체는 단단한 부위고요. 크게 움직이지 않는 부위예요. 그리고 이 경추, 목의 척추, 목 하나하나 있는 척추와 흉추와 요추 사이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이 좀 이제 많이 움직이는 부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걸을 때. 그 상태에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제가 조금 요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조금 아래 적어놨어요. 그걸 조금씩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이 몸에 걸을 때 몸의 키가 커지는 그 정도는 한 4.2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걸을 때 내 몸통이 좌우로 움직이는 거리 정도는 한 4.5cm씩 돼요. 그래서 내 몸이 제일 키가 커지고 바깥쪽으로 4.5cm로 많이 올라가는, 많이 바깥쪽으로 빠지는 그 구간이 미드 스탠스라고 해서 중간 범위, 양쪽 발이 붙어져 있고 몸이 최대한 키가 커지는 그 부위 때 제일 키가 커지고 제일 옆쪽으로 몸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먼저 우리 몸에서 걸을 때는 앞으로 나가잖아요. Sacrum이라고 여기 꼬리뼈 부분 있죠. 요추 바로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골반 가운데 뒤쪽에 꼬리뼈 모양처럼 여기 있는 sacrum이 있는데 천장관절 천골이라고 해요. 천골. 그 부분을 이제 많이, 이 부분이 걸을 때 제일 많이 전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흉곽, 그 다음에 머리가 앞으로 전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걸음이 내가 빨리 걸을 때보다 느리게 걸을 때 이 몸의 움직임이 아주 커진다고 해요. 이제 이 움직임 자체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골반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나오냐면요, 이제 저희 몸통이 있잖아요. 저희가 살고 있는 세상은 3차원이죠. 그래서 모든 방향의 움직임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옆에서 봤을 때 이 골반 자체가 중립 포지션에서 앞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전방경사라고 하는데요. 이 전방경사가 걸을 때 4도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한쪽으로 한 발이 지탱이 됐을 때 한쪽이 떨어지게 돼요. 요 드랍, 요 떨어지는 부분이 한 4도 정도 떨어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회전, 이 회전 로테이션 부분은 10도 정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때 어느 순간에 일어나느냐 그거를 설명해 드릴게요. 골반의 전방경사는 제일 발을 딛고 나서 체중이 실리고 난 이후 그 끝부분에서 발을 뗄 때 끝부분에서 전방경사가 일어나고요. 반대쪽에서도 발을 스윙, 발이 오고 나서 앞쪽으로 가고 나서 제일 끝부분에서 뒤꿈치가 딛기 전 전부분에서도 전방경사가 일어난다고 해요. 그 다음에 후방경사, 뉴트럴 포지션 중립 자세에서 후방경사, 과하게 보여드린 거예요. 후방경사가 나타나는 때는 이때 이 발이 한 발이 떨어질 때, 떨어지기 시작할 때 후방경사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골반이 떨어지는 순간은 한 발을 딛고 나서 체중이 실리면서 앞쪽으로 가는 발에 체중이 실리면서 실리는 쪽 반대쪽 골반이 4도 정도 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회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쪽으로 갔을 때 앞쪽으로 회전이 일어나게 되고요. 앞쪽으로. 그리고 뒤로 가는 회전이 나타나게 돼요. 자, 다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가는 회전, 그리고 뒤로 가는 회전, 요게 나타나는데 앞으로 가는 회전은 발이 떨어지고 나서 발 딛기 직전과 발 뒤꿈치가 딱 닿았을 때, 그래서 발이 떨어지고 공중에 있을 때 끝 단계에서 발 뒤꿈치가 닿았을 때 회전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뒤꿈치 닿기 직전과 뒤꿈치 닿았을 때 그때 회전이 나타나고요. 앞쪽으로의 회전, 뒤쪽으로 회전은 그 끝부분에서 만약에 골반이 이렇게 있잖아요. 한 곳이 앞으로 회전이 된다면은 한 곳이 뒤로 회전이 되겠죠. 그래서 요 발 뒤꿈치가 한 발은, 앞쪽 발은 앞쪽으로 뒤꿈치가 닿았을 때 앞으로 회전, 요 발을 뒤에 있는 다리는 발을 떼기 직전, 발이 떨어지기 직전에 뒤로 회전이 나타난다고 해요. 그리고 골반이 제일 중립 자세에 있을 때는 아까 키가 제일 커진 순간 기억하시나요? 가운데 부분, 가운데 내가 몸을 세우고 가운데 몸을 제일 세워지는 순간에 골반은 중립 자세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근육을 알아볼 건데요. 내가 걸을 때 엉덩이 근육은요, 이 대둔근의 윗부분, 발을 박차고 나갈 때 고관절을 신전시켜야 되니까 그 엉덩이 윗부분이 또 쓰여지고요. 그리고 내가 한 발을 딛고 체중이 한쪽으로 갔을 때 중둔근이 쓰여지게 돼요. 이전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고관절 그런 엉덩이 운동 그런 걸 따라 해주시면은 중둔근이 또 발달이 되시고요. 그래서 훨씬 더 걸을 때나 몸 보호를 위해서도 그렇고 그렇게 강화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다음에는 이제 몸통의 근육을 알아볼게요. 먼저 몸통을 세워주는 근육이 작동을 하는데 척추에 가깝게 붙어져 있는 근육들이 이제 몸을 세워줄 때 근육이 작용을 해요. 그래서 뭐 코어 근육 중에 하나인 다혈근부터 시작을 해서 척추를 세워주는 근육들, 그리고 조금 조그만하게 붙어있는 rotator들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그만하게 붙어있는 회전근들 이 이제 작용을 하고요. 심부에 있는 근육이 척추와 가까이 있는 그런 근육이 먼저 작동을 하고요. 복부에서는 외회전근이 작동을 해요. 외회전은 주머니에 이렇게 손을 넣잖아요. 그 손을 넣는 방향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세요. 제일 안쪽에 복횡근이 있고요. 코르셋처럼 코어 근육 중에 하나예요. 그 위에 외회전근이 덮고 있고요. 그 위에 반대쪽 내회전근이 덮고 있어요. 그 위에 마지막으로 제일 겉에 근육 복직근, 식스팩 이렇게 보이는 복직근이 작용을 하는데, 걸을 때는 외회전근과 복직근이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복직근은 조금 이제 eccentric walk이라고 등장성 수축? 몸이 이제 근육 길이가 길어지면서 작동하는 거, 그런 방향으로 이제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따가 요 근육들을 조금 활성화하는 운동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몸통의 움직임 요렇게 근육이 있는데요. 보통 머리와 목, 골반은 이 다리가 나아가기 위한 2차적인 요소인 거고요. 제일 목적은, 걷기의 목적은 앞으로의 전진과 속도, 가속입니다. 그래서 이 요소들을 다 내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런 골반의 움직임, 몸통, 그리고 머리 이런 부분들이 잘 따라와 주면은 조그마한 적은 에너지로도 내가 효율적으로 걸을 수 있겠죠. 그리고 걸으시면서 내가 그 근육을 계속 활성화할 수 있으니까 더 좋으신 거겠죠. 이제 생활 살면서 이제 근육 운동을 알려드리기 전에 잘못된 움직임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은 보통들 이렇게 많이 걷고 계시거든요. 제가 집 근처에 탄천이 있는데 탄천을 걷다 보면은 걸으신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뒷모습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보세요. 허리를 돌리시면서 걸으세요. 이런 움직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허리 디스크가 압박이 받고요. 허리 요추뼈, 허리의 척추뼈 자체는 회전이 크게 있지 않아요. 회전의 양은 흉곽에서 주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허리를 절대 쓰시면 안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것도 안 됩니다. 보통 허리 아프신 분들, 요즘 제 회원님들 중에 이제 요방형근이라고 갈비뼈와 골반 사이를 잇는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에 좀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요 원인들도 여러 가지지만은 엉덩이 근육이 약해져 있을 때, 특히 이제 중둔근이 약해져 있거나 이제 옆쪽으로 근육이 약해져 있거나 내가 몸통이 옆으로 밀려 있을 때, 그럴 때 근육의 길이 차이 때문에 많이 좀 타이트해지면서 수축되어 있으면서 짧아져 있으면서 계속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체크를 해보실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잘못된 움직임은 고관절을 보세요. 앞쪽으로만 고관절을 굴곡해서 걷는 거예요. 보통 굴곡근들은 저희가 많이 써요. 왜냐면은 저희가 앞으로 거의 움직이는 생활을 하잖아요. 앉고 뭐 어떤 일을 하고 뭐 걸을 때도, 근데 보통 걸을 때는 뒤쪽 근육을 잘 써주셔야 되는데 이게 약해져 계시니까 계속 굴곡근들만 쓰는 거예요. 그리고 몸통도 굴곡근들이 써지면은 계속 그냥 목이 앞으로 빠진 채로 내 몸이 후 굴곡된 채로 그냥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어깨도 더 말리고, 그러면서 이제 복부는 덜 쓰여지고 여기는 타이트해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몸을 세우시고 엉덩이를 써주시고 허리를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걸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허리 자체에 단단하게 살짝 힘을 주시고요. 내 몸을 나머지를 다 가볍게 해주시면은 자연적으로 골반의 움직임과 흉곽의 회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다음 시간에는 제가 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보통은 흉곽에 회전이 나타나니까 arm swing, 팔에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가면은 조금 그렇고요. 흉곽에, 죄송해요. 흉곽에 이 대각선 복근, 외복사근, 내복사근, 대각선 복근들, 복사근들이라고 말을 이제 할게요. 외복사근을 잘 사용하시면서 걸으시면은 흉곽에 회전이 나타나요. 아셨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운동을 해보실 겁니다. 오늘도 5분만 운동해주세요. 아셨죠? 감사합니다.